안녕, 요리마녀예요. 이번 요리는 지금 딱 제철인 세발나물과 두부와 함께 부침을 했어요. 세발나물 손질, 누렇게 시든 이파리나 무른 것, 두꺼워서 질길 것 같은 것을 제거해요. 세발나물은 식초 한 숟갈 탄 물에 오 분간 담근 후 흐르는 물에 씻어 사용해요. 세발나물은 하우스에서 자라 깨끗한 편이지만 가끔 세발나물이 아닌 이물질이 있어 깨끗하게 씻어 사용하고 있어요. 세발나물은 물기를 제거하고 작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계란 두 알을 풀고 소금 세 꼬집 정도 넣으세요. 계란에 세발나물을 넣고 섞어주세요. 두부는 일정한 크기로 썰고 물기를 빼줍니다. 요리마녀는 키친타올을 사용하였어요. 이때 소금을 뿌려 소금 간을 어느 정도 해주고요. 물기를 한 번 더 제거한 후에 전분가루를 한쪽만 입혀줍니다. 두부에 계란 옷을 입히지만 이렇게 전분가루 옷을 입히면 나중에 뒤집기가 수월하더라고요. 팬에 기름을 둘러주세요. 계란물에 두부를 충분히 적신 다음에 세발나물과 함께 프라이팬에 올려 부쳐주세요. 세발나물을 더 올려서 부침하세요.
계란물을 한 번 더 뿌려준 다음에 뒤집어주세요. 지글지글 노릇하게 맛있게 무쳐줍니다. 쉽고 간단한 세발나물 두부부침이 완성이 되었어요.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간장 양념을 하면 더 맛있어요. 간장, 고춧가루, 깨를 넣어서 간단하게 만들었답니다. 세발나물은 십일월부터 오월이 제철이에요. 각종 비타민, 섬유질, 무기질이 풍부하고 해변에서 자라는 세발나물은 칼슘, 칼륨, 미네랄이 가득. 세발나물로 영양 챙기세요. 담백하고 맛있는 세발나물 두부부침 맛있게 드세요. 요리마녀 레시피 구독 꾹, 하트 꾹.